안녕하세요. 매주 리니지 투엠 업데이트 읽어주는 남자 잼따입니다. 간단한 패키지 업데이트만 있을 거라 생각했던 오월 사 주차에 신규 시스템과 신규 전설 클래스, 신규 아가시온과 신규 제작 패키지와 지금까지 없었던 전설 클래스 확정 획득권까지 엔씨에서 생각보다 많은 내용들을 쏟아부었는데요. 전달해드릴 내용은 많지만 여러분들께 중요한 내용들만 뽑고 뽑아서 간단하게 준비해봤습니다. 먼저 앞서 말씀드린 신규 시스템인 숙련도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숙련도는 사냥시의 아이나사드 은총 소모량에 따라서 장착하고 있는 무기의 숙련도가 상승하는데요. 마치 아이나사드가 부족한 유저들에게 바오만 사먹지 말고 은총도 사서 먹으라고 얘기하는 듯한 업데이트입니다. 어찌됐든 이 시스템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아이나사드 은총 소모량에 따라서 무기 숙련도가 증가하면서 최대 구 단계까지 상승시킬 수 있고, 단계를 올릴 때마다 슬롯을 오픈해서 위즈나 어질 등 다양한 스탯 효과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것 또한 확률이 있어서 슬롯을 오픈하면 여러 스탯 중에 한 개의 스탯을 얻을 수 있고, 슬롯을 열게 되면 초록색이나 파란색, 보라색 중에 한 가지 색으로 색깔이 변경되는데, 이건 능력치와 전혀 상관이 없는 색깔이지만 예전 빙고 게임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시스템도 빙고처럼 삼 곱하기 삼으로 슬롯 한 줄이 모두 동일한 색으로 맞춰지면 완성 효과로 추가적으로 스탯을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색깔을 맞추기 위해서 슬롯을 초기화할 수도 있는데, 초기화를 진행하면 모든 슬롯이 초기화되기 때문에 초기화하고 싶지 않은 슬롯은 잠근 후에 초기화를 시켜야 하고, 원하는 슬롯을 잠글 때마다 초기화에 필요한 재화가 상승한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서도 원하는 스탯을 얻기 위해서 반복 작업이 필요할 것으로 보이네요. 다음은 신규 클래스와 아가시온에 대한 내용인데요. 신규 클래스에는 전설 클래스인 마릴리온이 출시됐고, 주무기 오브와 부무기 이도류를 사용할 수 있는 클래스입니다. 마찬가지로 아가시온도 신규로 전설과 영웅, 희귀 등급이 출시됐는데요. 사실 신규로 추가된 아가시온은 사냥 유저분들에겐 크게 두각을 나타내는 효과가 아니라서 넘어가고, 신규 희귀 아가시온인 리자드맨은 혈맹 십 레벨을 달성하면 명예훈장으로 구매가 가능하고, 기존의 혈맹 레벨 십 레벨을 달성해야 구매가 가능했던 아가시온인 와이번은 업데이트 이후에 구 레벨 혈맹에서 구매가 가능하게끔 변경됐습니다. 다음 전달해드릴 내용은 신규 이벤트인데요. 이벤트는 아주 간단하게 데일리 이벤트만 추가됐습니다. 데일리 이벤트는 매일 사제의 신탁서 상자 한 개와 사제의 은총 상자 세 개씩 지급되는데, 사제의 신탁서 상자에서는 신탁의 증표나 은총, 장비와 아데나, 스킬 북 신탁서 중 한 가지를 선택해서 획득할 수 있고, 사제의 은총 상자에서는 은총의 성물 다섯 개부터 삼십 개까지 확률적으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기존의 기간제 이벤트로 출시됐었던 다함께 혈맹 레이드 이벤트가 정규 컨텐츠로 등록돼서 앞으로 매주 일 회씩 기존과 동일하게 혈맹 레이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 다음은 엔씨의 하이라이트 패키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패키지는 총 두 종류가 출시됐는데, 첫 번째 패키지는 사이아의 돌풍입니다. 사이아의 돌풍 패키지에는 사이아의 돌풍 상자 스물두 개와 운명의 개척자 확률업 획득권 십일 회권 한 개, 스피릿 아가시온 획득권과 상급 지폰석 십일 회권, 마지막으로 컬렉션 등록에 필요한 사이아의 증표가 들어있는데요. 패키지는 총 여섯 개를 구매할 수 있고, 이전 탈리스만 때와 동일하게 패키지 한 개당 천오백 다이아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패키지에 들어있는 사이아의 돌풍은 사실 이름만 다르지 기존 모래시계와 크게 차이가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앞서 말씀드린 컬렉션 등록은 신규 컬렉션에 등록하는 게 아니라 기존 발렌타인데이 때 출시됐던 영구 컬렉션을 해당 패키지를 구매해 대체해서 등록할 수 있습니다. 방어력 이의 컬렉션을 사이아의 증표 두 개로 등록이 가능하고 모든 데미지 이와 스킬 데미지 증폭 삼 퍼센트를 증표 세 개, 나머지 명중 이 컬렉션을 증표 세 개로 등록이 가능한데 이전에 발렌타인 영구 컬렉션을 전부 등록하지 못하신 분들이라면 패키지 여섯 개를 전부 구매해도 컬렉션을 모두 등록할 수는 없기 때문에 만약 패키지를 모두 구매하신다면 모든 데미지와 스킬 데미지 증폭, 명중 이 컬렉션 등록을 추천드리고 패키지를 세 개만 구매하신다면 개인적으로는 명중 이를 추천드리지만 모든 데미지 이와 스킬 데미지 증폭 삼 퍼센트도 수치상으로는 괜찮기 때문에 판단하에 등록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영구 컬렉션이긴 하지만 방어력 이를 위해서 패키지 두 개를 구매하시는 건 크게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이 사이아의 돌풍으로 갖가지 아이템들을 제작할 수 있는데 사실 나머지 제작 목록들은 기존 모래시계나 탈리스만 때와 크게 다르지 않기 때문에 넘어가고 이번엔 전설 클래스 도전권과 전설 클래스 확정 획득권을 제작할 수 있는데요. 전설 클래스 도전권은 사이아의 돌풍 이백팔십 개로 제작 시도가 가능한데 사이아의 돌풍 상자 한 개에 돌풍이 네 개가 들어있기 때문에 전설 클래스 도전권을 제작 도전하기 위해선 패키지 여섯 개를 전부 구매하고 낱개로 열여섯 개를 추가로 맞춰야 도전이 가능합니다. 한마디로 뽑기권이 들어있는 각성 상자나 각종 제작 품목들을 버리고 단순히 전설 클래스 도전권을 시도해보실 분들은 리니지 투엠 인생 한 번쯤 도전해보실 수 있겠지만 실패 시 희귀 클래스 획득권 한 개만 얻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앞서 말씀드렸던 전설 클래스 확정 획득권은 사이아의 돌풍 이천 개가 필요한데 이건 패키지를 제외하고 낱개로 구매한다고 가정했을 때 약 백오십만 원으로 한 번 도전이 가능한 수준입니다. 월드 수량 제한 이십 회로 출시됐고 백오십만 원을 주고 시도하지만 실패하면 각성 희귀 클래스 획득권을 보상으로 얻을 수 있네요. 어찌 보면 과금 유저분들에겐 백오십만 원으로 따로 영웅 중복 네 개를 뽑아서 도전해서 성공하는 확률을 생각해보면 이 방면이 더 간단하고 싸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저에겐 그저 미친 제작으로 보이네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리니지 투엠을 즐기는 동안 전설 클래스 도전권은 한 번쯤 제작해볼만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긴 하지만 말 그대로 한 번의 도박이고 패키지 또한 기존 발렌타인 영구 컬렉션을 등록하신 분들에겐 그닥 추천드리진 않는 구성품입니다. 각성상자 때문에 구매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앞서 나왔던 제작 목록들을 미루어 봤을 때 앞으로도 각성상자는 지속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영구 컬렉션을 등록하셨던 분들에겐 패키지 구매를 적극적으로 말리고 싶네요. 다음은 두 번째 패키지 사이아의 아가시온입니다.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사이아의 돌풍상자 이십 개가 들어있고 스피릿 아가시온 획득권 십일 회권 두 개와 사이아의 아가시온 확률업 획득권 십일 회권 두 개, 각성 희귀 아가시온 확률업 교환증표 한 개와 신규 기간제 컬렉션 등록에 필요한 사이아의 가호 한 개가 들어있습니다. 신규 컬렉션은 방어력 이와 피브이이 데미지 reduction 이, 모든 데미지 이와 피브이이 추가 데미지 이를 각각 두 개씩 이용해 등록이 가능한데 솔직히 컬렉션 등록만 생각하고 구매하기엔 애매한 스탯들이라고 생각되지만 기존에 아가시온이 없으신 상태여서 꼭 이번 기회에 아가시온을 뽑고 싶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겐 뽑기권이 패키지 한 개에 네 개씩 총 열여섯 개가 들어있기 때문에 도전해볼 만한 건덕지는 있어 보입니다. 전달해드릴 패키지는 여기까지고 각종 수정이나 개선사항들도 있었는데요. 이십칠 일에 입장기간이 종료되기로 예정돼 있던 월드 던전이 고정 컨텐츠로 자리잡아서 이용 가능 시간은 매일 동일하고 보스 셀리오든의 리스폰 시간만 매일 오후 열 시에서 화목토 오후 열 시로 변경됐습니다. 추가로 아이나사드 은총 소모량 감소 단계도 추가됐는데 육십오 레벨과 칠십 레벨, 칠십오 레벨의 은총 소모량 단계 감소가 추가됐네요. 마지막으로 희귀 신탁서 제작 비용이 기존 삼십만 아데나에서 십만 아데나로 조정됐고 영웅 신탁서 제작 비용도 백오십만 아데나에서 오십만 아데나로 대폭 조정됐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생각보다 긴 업데이트 내용이었는데 어찌됐든 한 번, 두 번, 세 번을 읽어봐도 저같은 무소과금 유저들에게 중요한 내용들은 딱히 없었는데요. 패키지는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여러분들께 추천 혹은 비추천에 대한 약간의 언급만 드렸으니까 부디 후회 없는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신규 클래스나 아가시온, 패키지가 아니라 제대로 된 매크로 제재와 컨텐츠 추가 및 개선으로 기존 유저나 신규 유저들이 더 즐길 수 있고 거래소도 활발해질 수 있는 방향으로 변경됐으면 하는 바람이 항상 있지만 유월 출시 예정인 아덴 영지나 공성전 이전에는 그럴 생각이 전혀 없어 보여서 안타까울 뿐이네요. 아, 물론 기대는 하지 않았습니다. 시청 감사드리며 다음 주 업데이트도 빠르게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